자, 나는 너를 이제 곡 중간에 나와 있는 추임새 오블리가토에 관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죠. 우선 이제 제가 판서를 처음 도돌이표 있는 마디까지, 즉 십팔 마디까지 나와 있는 이제 이 추임새 부분을 판서를 했는데요. 처음에 다섯 번째 마디에 나오게 됩니다. 참고로 여기에서 이 추임새 부분은 어, 혼자서 연주를 하면서 노래도 부르고 스트럼 반주도 하고 그리고 이 교재에 나와 있는 대로 추임새를 다 하는 건 아마 불가능할 겁니다. 그래서 이건 적어도 이 인 이상 기타를 칠 때 한 사람이 이제 이 부분, 그죠? 예, 조금 쉬고 있다가 이제 멋있게 추임새 부분에서 애드립을 좀 해주면 곡이 굉장히 더 빛이 나겠죠. 자, 어쨌건 자, 이 부분 음, 정확하게 한번 하나씩 짚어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 시냇물 흘러서 가면 하고 이제 추임새를 담당하는 세션 기타가 두 박자와 반을 쉬고 따, 안, 따 마디 넘어갔죠. 따, 다, 따, 아, 띠, 다, 따, 따, 안 하고 미끄러진다는 얘기죠. 자, 일단 천천히 한번 해보죠. 레, 개방현이죠. 미는 슬러 붙었으니까 hammering입니다. 그죠? 미 때려줬죠. 그 다음에 솔, 그리고 마디 넘어가서 도, 솔, 도, 도, 솔, 도에서 레도 역시 또 hammering 때립니다. 그죠? 그리고 미, 레, 도, 레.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미까지 이 약간 꼬불꼬불한 이 줄이 있죠? 글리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글리산도라고 얘기하죠. 레에서 미까지 두 칸을 띵 사이음들을 내주면서 바로 띵 떨어지는 하강음 이렇게 되겠죠. 레, 미 이렇게 됩니다. 그죠? 레, 그럼 미 가서 미를 퉁겨줘도 뭐 크게 나쁘진 않고요. 미를 퉁기지 않고 이렇게 지금 제가 그 이 더블고 픽업을 사용하기 때문에 음이 조금 공간감이 있죠. 약간 그 리버브가 들어간 상황인데요. 빼고 해볼까요? 음. 영 건조하죠. 그래서 제가 좀 효과음을 느꼈습니다. 다시.
네, 뭐 그렇게 뭐 어려울 게 없겠습니다. 다 팔 분음표 반박자 정도로 계속해서 이제 진행을 하시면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아홉 번째 마디로 와서 넓은 바닷물이 되듯이 하는 부분에서 마찬가지입니다. 두 박자 그리고 반 쉬고요. 두 박자와 반 타임 쉬는 부분이 굉장히 많죠. 거의. 그래서 두 박자 반은 리듬에서 이렇게 되겠죠. 룸바 리듬에서 음, 라스기아도를 쓰면 자, G 코드입니다. 딴다라라따 하면은 하나, 딴다라라따, 그리고 여기까지가 두 박자죠. 하나, 둘, 그리고 세 번째 들어가는 박자에서 반을 쉬는 것이죠. 그러니까 딴다라라따 그리고 올라오는 이 부분까지를 듣고 따 안따가 들어가면 되는 것이죠. 즉 딴따라라따닷 이렇게 이제 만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추임새를 치는 부분은 박자를 듣고 있다가 딴다라라따 닷 나오자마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렇죠? 예. 자, 역시 오 번 선 라 개방, 시는 hammering, 그 다음에 사 번 선의 개방, 다 개방입니다. 삼 번, 사 번, 삼 번 계속 개방이죠. 솔, 레, 솔. 자, 라는 역시 hammering이죠. 때려서 소리 내주시고요. 개방현의 시, 다시 라, 다시 개방현 솔 튕기고 또 라 때립니다. 자, 그러면 이 각도로서 천천히 봐도 아마 되겠죠. 어, 약간 돌려볼까요? 이쪽으로 조금 제가 돌려서. 자, 그러면 예, 조금 예, 각도가 낮게 나오는군요. 자, 따라라 해보겠습니다. 따, 안, 따, 디, 다, 따, 안, 따라, 따, 안. 다시. 이제 곡이 빠르니까요. 뭐 이렇게 되겠죠. 어, 같습니다. 거의 이제 패턴이 예, 높이만 다르지 같은 형태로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가 이렇게, 그죠? 음, 패턴을 통일성 있게 반복을 하는 그런 추임새를 이제 좀 이렇게 만들어 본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쭉 흘러가서 열두 번째 마디. 열두 번째 마디에 오면요. 세월이 흘러에서 마찬가지죠. 역시 두 박자와 두 박 반을 기다리고 있다가 삼 번 줄에서 레를 찾겠습니다. 그럼 삼 번 줄에 레 여기죠. 그럼 레와 미 사이를 끌고 가면서 미는 이, 이 이음줄이 있으니까 치지 않습니다. 따, 안.
그리고 반바레하면서 C 코드의 약식폼입니다. 네, C 코드 약식폼을 사용했죠. 레, 미, 솔. 그러면 이 마디가 끝이 났죠. 그리고 바레를 한 이 음 맨 마지막 일 번 줄에 도는 자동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레, 그 다음에 두 칸 슬라이딩에서 레, 미. 그리고 이게 이제 어, 화성음이니까요. 화음의 구성음이니까 떼면서 하는 게 아니고 다 눌러 놓는 것이 좋아요. 따, 안, 그리고 솔, 도, 그리고 이제 미끄러져라. 예, 뭔가 좀 미끄러지면 좀 더 멋있게 들립니다. 가만히 있는 것보다. 예, 나쁘지 않습니다만, 이렇게 뚝 약간 꼬리를 흐리면서 내려왔죠. 익어간 사랑. 자, 랑 해볼까요? 역시 두 박자 반을 쉬고 있다가 일 번 선에서 시도시라는 시도라고 하는 꾸밈음이 붙었어요. 장식음. 이걸 우리가 모르덴트라고 한다고 했죠. 모르덴트는 우리가 이게 번개 표시로, 번개 표시 이렇게도 이제 사실은 쓰기도 합니다만, 어쨌건 모르덴트라고 하는 복합 두 개의 그 꾸밈음이죠. 그래서 시를 퉁기자마자 도는 hammering으로 땅 때려주시고, 그 다음에 바로 잡아당겨서 pulling off로 시가 나오게. 따라랑 순간적으로. 그죠? 따라랑. 자, 기타에서 사실 이런 테크닉은 굉장히 중요한 장식음이 되죠. 멋있는, 그냥 자, 시, 솔, 레만 치면 이 G 코드에서의 구성음이죠. 솔, 시레니까요. 땅땅땅 이렇게 되겠습니다만, 이거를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좀 더 멋이 훨씬 더 멋있어지게 되죠. 그럼 여기서 일단 이 패턴을 치기 위해서는 반바레를 칠 플랫에 이제 카포를 기준으로 영으로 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자, 칠 플랫에서 반바레 해놓고요. 일 번 줄 시를 퉁기는 것이죠. 따라랑. 그 다음에 이 손가락이 그대로 이 번 줄로 건너오면은 솔이 되죠. 그리고 이렇게 하는 것이 화음이 전부 다 살아서 어울리게 해주는 거예요. 그런 어떤 효과가 있겠죠. 이거를 만약에 떼고 이렇게 하면은 음이 다 끊어지니까 좀 재미가 없죠. 그래서 바레를 해 놓은 채로 네, 이렇게 하고 따라간 따단 가슴 속에 메워 있었네. 자, 그리고 이제 이 열여덟 번째 마디에서 이제 앞부분, 이제 verse 부분이죠. 도, 도입부 부분이 끝나는 부분에서 아주 긴 추임새가 이제 멋있게 정말 이걸 잘해야 되는데요. 제가 뒤에 이 여백이 모자라서 그림을 그리진 않았고 말로만 하겠습니다. 뒤에 솔과 라가 이제 있긴 합니다만 우선 보겠습니다. 역시 두 박 반을 쉬었다가 시작을 하죠. 자, 볼까요? 삼 번 선의 레니까 이거랑 같습니다. 그죠? 레에서 미까지 끌고 가는 것은 아니죠. 여기 지금 어, 이 부분은요, 이거와 형태는 비슷해요. 결론적으로 말하면. 그러나 다릅니다. 제가 좀 전에 말을 실수했어요. 자, 이 앞에 반달 모양은 이 음보다 약 앞에서, 그죠? 온음 내지는 반음 앞에서부터 퉁기고 끌고 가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럼 미니까 미가 여기죠. 그러면 미 밑에 미 플랫이나 레에서부터 가면 적당해요. 그럼 치자마자 띵 하면서 바로 소리가 나게 되겠죠. 물론 미는 퉁기면 안 됩니다. 앞에서 반음이나 온음이 낮은 음을 퉁기는 거예요. 내가 온음을 하겠다면 레를 퉁기고 미까지 끌고 가는 걸로 맞춰야지. 가서 하고 치면은 박자가 오버하게 됩니다. 땅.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삼 번 줄이죠. 그 다음에는 이건 이 번 줄이에요. 줄 표시 안 했습니다만 당연히 이 번 다음에 일 번 손가락은 할당되는 칸을 보면 이, 일, 이 번 줄에 솔이 나오죠. 그래서 솔, 라. 그 다음에 그러니까 미가 띵이 되죠. 띵, 솔, 라. 그죠? 자, 그 다음에 라를 퉁기자마자 시까지를 두 칸을 끌고 땅 십육 번 음표죠. 반박자를 더 쪼개어 가지고죠. 재빨리 딴, 따가 돼서 라, 시, 레 볼까요? 자, 좀 전에 미, 솔, 라 스톱했죠. 라를 치자마자 딴, 라, 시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시, 아, 레죠. 라, 시, 레, 라, 시, 레 했죠. 그 다음에 다시 라, 시를 거꾸로 시라, 솔로. 그러면 시가 좀 전에 삼이었죠. 그럼 시를 치자마자 두 칸을 도로 끌고 가면 되는 것이죠. Down, down sliding, 시라, 솔 되었죠. 띠안따. 그 다음에 라, 솔을 pulling off로. 솔은 그대로 있죠. 그럼 라를 삼 번으로 눌러서 치자마자 잡아당기면 라, 솔. 그죠?
그 다음에 미는 할당된 삼 번 줄에 누르면 나오죠. 미. 자, 이 부분을 이제 입으로 해보는 것이죠. 따, 딴, 따다, 그죠? 딴, 딴, 따다, 딴, 따, 띠하다, 따라다. 그리고 뒤에 솔라는 제가 여백이 없어서 못 그렸다고 했는데 위에다가 더 그려보겠습니다. 여기 솔. 자, 이렇게 그리면 되겠죠? 솔, 라. 그리고 여기도 역시 어떻게 되죠? 이렇게. 네, 슬럽, 따, 아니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죠? 해머링으로 해결을 해야 되겠죠. 일 번과 삼 번 여기서 이쪽으로 연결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발음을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죠. 딴, 따다, 따따, 띠하다, 띠하다, 따안. 자신이 발음을 하는 대로 이게 이제 표현이 되면 되겠죠. 천천히 하겠습니다. 딴, 따다, 딴, 따, 띠하다, 띠하다, 따, 그죠? 자, 이 각도로 볼까요? 자, 정면에서 볼까요? 이렇게 되겠죠? 빨리 해볼까요? 노래를 부르면서는 이 부분은 물론 되긴 합니다만, 이제 이 부분은 어차피 세컨 기타 혹은 추임새 담당하시는 분이 할 거니까요. 가슴 속에부터 해볼까요? 가슴 속에 메워 있었 하나 둘 반 이렇게 되는 것이죠. 아, 굉장히 멋있죠. 자, 이런 부분에서 실수 없이 매끈하게 혈기를 했을 때의 그 성취감, 참 기분이 정말 좋겠죠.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절반이라고 말을 할 수 있겠죠. 열여덟 번째까지 추임새까지 공부했고요. 다음 강의에서는 나머지 추임새 좀 양이 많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계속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